닛산알티마2.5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CVT미션 모습입니다. 이번 차량은 미션 오일 교체를 하기 위해서 차량을 입고를 시켜 주셨고요. 보시는 것 같이 오일팬을 탈거를 해 놓은 모습이고, 밸브 body랑 오일 strainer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 놓은 모습입니다. 이 strainer는 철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교체를 할 필요 없이 깨끗이 세척을 해서 다시 재사용을 하면 되고요. 오일 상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고, 미션에 들어가는 외부 오일 필터 모습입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오염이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외부 오일 필터는 신품으로 교체를 해 드릴 겁니다. 탈거를 해 놓은 오일팬 모습이고요. 잘 보시면은 다행히 쇳가루는 발생이 되지 않고 슬러지만 조금씩 묻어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이 오일팬하고 자석은 깨끗하게 세척을 해 드릴 거고요. 이제 오일팬을 깨끗이 세척을 한 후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